안녕하세요. 오늘 타볼 노선은 바로 대구 2호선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역은 바로 이곡역이며 대구에서 가장 깊은 심도에 위치한 역입니다. 덕분에 대합실은 이렇게 웅장한 돔 형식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대구는 수도권 전철과 달리 토큰형 승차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대구도시철도공사가 대구교통공사로 이름이 바뀌어 토큰도 바뀌었을지 내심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바뀌었을까요? 아, 대구도시철도공사 마크가 그대로 박혀있네요. 표 찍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긴 교통공사 로고가 박혀있네요. 열차 고동음이 들리는 거 보니 열차가 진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타야 할 문양행 열차가 진입 중이네요. 다행히도 탑승에 성공하였습니다. 열차는 이곡역을 출발합니다. 안방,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역사 및 열차 내 마스크를 꼭 써주십시오. 열차 고동음은 현대로템 BDBF-IGBT 소자로 부산 3호선과 사실상 같은 소리가 납니다.
타인의 신체를 허락 없이 찍는 행위는 범죄입니다. 도시철도 내에서
대구 도시철도 노선도입니다. 현재는 3개의 노선만 존재하지만 대구권 광역철도, 엑스코선, 대구산업선 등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지금 가고 있는 역은 대실역입니다. 제가 대실역에 가는 이유는 좀 있으면 알게 될 겁니다. 대실역 안내방송.
이번 역은 대실역입니다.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대구 외국인력지원센터 쪽으로 가실 길은 이번 역에서 내려야 합니다. 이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거나 탈 때 조심하십시오.
자, 이제 내려보겠습니다. 바로 대실역에는 2호선 개통 때부터 설치되어 있던 대구 지하철 최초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때문에 기존 스크린도어보다 조금 다른 형태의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으며 경고음도 다릅니다. 사실상 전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스크린도어이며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스크린도어이기도 합니다. 이 스티커도 개통 초창기부터 붙여져 있던 것이며 한 번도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스크린도어는 언제 교체가 될지 의문이네요. 아까 열차 급하게 탄다고 진입 방송을 못 보여드렸는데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참고로 강창역과 대실역 사이에는 낙동강이 흐르고 있어 열차가 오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문양행 진입 안내방송.
지금 문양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의 틈새가 넓습니다. 타고 내리실 때 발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안전문이 열리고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십시오. The train bound for Munyang is approaching. Please mind the gap when getting on the train. And please do not get on the train while the doors are closing.
자, 이 열차를 타고 종착역인 문양역까지 가보겠습니다. 대구 2호선 열차 내부는 상당히 밝고 깨끗한 편입니다. 열차는 중형 중전철로 수도권 주민들이 이 열차를 타면 많이 좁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중간 좌석 끝에는 임산부 배려석이 있습니다. 시트가 핑크색인 게 아주 예쁘네요. 지금 진입하고 있는 역은 다사역으로, 다사역에도 구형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었으나 교체되었습니다. 종착역인 문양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사역과 문양역은 거리도 멀뿐더러 그 사이에 엄청난 곡선 드리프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대구 지하철 노선 중 가장 긴 구간에 속합니다. 문양역을 앞두고 지상 구간으로 나오게 됩니다. 주변에는 산과 밭밖에 없으며 덕분에 등산 이용객이 많은 역입니다. 옆쪽에는 검수를 마친 열차가 시운전을 하는 선로가 있네요. 대구교통공사 로고송, 1호 고송도 곧 교체될 예정입니다. 저 멀리 웅장한 문양역사가 보입니다. 아까 대실역에서 보냈던 열차가 영남대행으로 행선지를 바꿔 대기 중이네요. 이 스크린도어가 바로 로프식 스크린도어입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전국 유일 로프식 스크린도어입니다. 과거 광주 1호선 녹동역과 논산역에도 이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었으나 지금은 철거된 상태입니다. 문양역 역사입니다. 대구 유일 지상역이라 그런지 웅장한 모습을 자랑합니다. 문양역 옆에는 문양 차량기지가 있습니다. 저기 대기 중인 2호선 열차가 보이네요. 아까 탔던 열차가 행선지를 바꿔 진입 중입니다. 대구 2호선을 상징하는 초록띠가 아주 예쁜 것 같습니다. 로프식 스크린도어가 작동하는 모습을 제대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열차는 영남대, 영남대행 열차입니다.
영남대행인데 그냥행으로 뜨네요.
영남대 쪽으로 갈 승객은 승차하여 주십시오.
아직 행선 코드를 입력하지 않았나 봅니다.
고맙습니다.
로프식 스크린도어가 작동하면 대충 이런 모습입니다. 두 칸으로 겹쳐져 있네요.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